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해볼 컨텐츠는 바로 천사맛 쿠키 훈련소 나와서 한번 풀어보고 합니다. 한번 풀어보고 가볼까요? 호구신 여러분, 쿠키 훈련소 보시면 그때 기비가 소녀맛 쿠키 해봤잖아요. 이번에는 천사 쿠키 해볼게요. 이렇게 뭔가 배경이 천사 느낌 나네요. 천사 그 공장인가? 하늘인가? 이게 생겼고요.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천사맛 쿠키 훈련소 풀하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알겠죠? 한번 가볼게요. 갑시다. 뭐야, 배경 뭔가 멋있다? 여러분 배경 뭐예요? 오, 멋있어. 좋아. 한번 가볼게요. 그래도 천사맛 쿠키는 그 뭐지? 저 빨간 표시 뭐야 저거? 와, 체력이 너무 많았고 안 죽겠는데? 여러분, 천사맛 쿠키 훈련소 최고 점수가 6200만 점이에요. 자, 등급이 너무 어렵지 않나? 오, 붙이면 안된다. 오, 체력 못 먹을 뻔. 체력 먹어줘야 돼. 기비는 과연 다이아 등급 갈 수 있을 것인가? 지켜보시 바래요. 천천히. 이것도 펫도 죽으면은 윤호도 있으니까 괜찮아요. 저거 어떻게 먹어? 파도방울. 오, 붙일뻔. 보너스 타임. 1600만 점. 근데 천사맛 쿠키 훈련소가 법이 너무 괜찮다? 아닌가? 나만 느껴진가?
이제 빨리 먹어주고요. 체력도 먹어주고. 저거 먹어야 앞에. 좋아, 먹었죠? 두 줄만 태어나주고요. 하사 조심. 아, 붙였어. 체력 또 먹어주고. 아, 기도 먹었죠. 좋아. 천천히. 이거 다 등급은 어려운데요. 일단은 2500만 점 나와줍니다. 좋아. 마우의 재료. 이거밖에 못 깼네요. 이따 다 봐줄게요. 코인, 재료 또 재료 주고요. 30만 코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약 주네요. 이렇게 그리고 다이아 등급은 기회가 혼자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죠. 이거 받아주고 30만 코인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오늘 천사맛 쿠키 훈련소 한번 가봤습니다. 한번 가봤는데 결과는 실버 등급밖에 못 갔네요. 여러분, 쿠키 훈련소도 실버 등급 깼나요? 다? 다이아 등급까지 갔나? 모르겠네. 그거 한번 댓글에 써주세요. 알겠죠? 다이아 등급 갔나 안 갔나? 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그럼 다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